네, 안녕하세요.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또 흐르는 아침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근육이 더욱더 튼튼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이사야 5장 13절에서 23절 말씀이고, 교만한 자들의 장소 스올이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인간의 죄악을 낱낱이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죄가 형성되는 것은 인간의 삶의 방식 때문이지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이방신에게 사로잡힐 것입니다. 나아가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얻지 못합니다. 이들은 스올에 빠질 것입니다. 스올은 음부이지요. 호화로움과 사치를 부리는 자들, 자기 죄를 먹고 마시면서 즐거워하는 자들, 결국 음부에 빠질 것입니다. 교만으로 무장한 자들, 인간이 존귀하다고 여기는 자들, 오만하여 눈이 높아진 자들, 그들은 낮아질 것입니다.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만하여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십니다. 부유한 자들의 집은 무너질 것이고 어린 양은 자기 초장에 있는 풀을 먹을 것입니다. 인간의 죄는 거짓의 아비를 따르며 거짓의 힘으로 자기 의를 높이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죄의 무게를, 자기 죄악을 만드는 모든 무게를 형성해서 스스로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들은 원죄에 더하여 자신이 지은 죄의 무게를 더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와 사악함의 줄로 묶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이 이들의 영적인 변화 없이 그들을 구원할 것을 기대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이 넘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들의 죄악 중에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영적인 변화를 기다릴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아직도 그리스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언약을 통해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의 구원을 구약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하고 계시는 것이죠.
구약시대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영적인 변화가 없겠죠. 자기 죄에 대한 회개가 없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푼 은혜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마음밭에 심겨질 때 그들의 삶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회개가 일어나고 순종의 삶이 동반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는 자들, 회개가 없고 순종의 삶을 일어나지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 주 앞에 나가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시험하려고 할 뿐 믿음이 없습니다. 마치 오늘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없지만 그가 살아계시는지 확인하려는 사람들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의 삶의 형태는 악을 선하다고 말하고 선을 악하다고 말합니다. 어둠을 빛으로 삼고 빛을 어둠으로 삼습니다. 이들의 교만은 하나님의 지혜를 무시하고 스스로 명철하다고 자기 지혜를 뽐내는 자들입니다. 자기 힘으로 세계를 통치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자들이죠. 스올에 버려진 불의한 자를 위하여 스올에 가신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스올에서 3일 동안 계시다가 우리를 건져내서 낙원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에덴에서 쫓아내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단절되어 에덴에서 나갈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통하여 다시 우리를 낙원으로 부르십니다. 선을 악으로 바꾸는 세상에서 그리스도는 악을 선으로 바꾸십니다. 그의 선하심에 기대어 우리도 세상의 불의와 동조하지 않고 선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어야 합니다. 참된 복음의 삶을 살아내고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오늘 하루 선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중에 넘치게 되어 선을 베푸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고, 여러분의 하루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라며 응원합니다.